속눈썹 뷰러 자주 하면 안 되는 이유. 속눈썹 자주 빠지고 어느 순간 안 자라는 속눈썹, 또 자라겠지 하고 넘어가다가 정말 큰일 납니다. 속눈썹 탈모에 대해서 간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속눈썹 탈모는 유전적인 영향보다 후천적 영향이 더 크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? 속눈썹 탈모는 물리적 마찰, 자극을 주는 생활습관이 주된 원인이고, 지금은 건강해 보여도 제대로 된 관리가 없다면 속눈썹 탈모는 누구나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. 요즘 인형 눈썹이 유행하면서 뷰러로 바짝 올린 속눈썹 또는 접착제로 속눈썹을 많이 붙이는데요. 제발 멈춰. 뷰러를 조심히 한다 해도 모근에 물리적 마찰이 있게 되고 속눈썹을 자주 붙였다 떼면 모근에 강한 자극을 줘 어느 순간 속눈썹들이 쉽게 빠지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. 또한 눈을 자주 비비는 습관, 자주 하는 속눈썹 펌, 연장은 탈모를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이미 자주 빠지고 있다면 최대한 자극을 주지 말고 뷰러나 시술을 자제하고 속눈썹 영양제로 영양과 보습을 주며 꾸준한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. 나이 먹고 후회해요.